Unit 3, 9. 간디는 왜 신발을 던졌을까? One day a man was boarding a train with his friend. 어느 날 한 남자가 그의 친구와 함께 기차에 타고 있었습니다. Board는 탑승하다는 뜻입니다. Unfortunately, one of his shoes slipped off and fell out of the train. 불행히도 그의 신발 중에 한 짝이 벗겨져서 기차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Unfortunately는 불행히도라는 부사이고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를 써서 뭐뭐들 중에 하나로 해석됩니다. Slipped는 slip의 과거형이고 slipped off는 벗겨졌다는 의미입니다. Fell은 fall의 과거형으로 떨어졌다는 뜻이고 기차 밖으로 신발이 떨어졌다는 내용입니다. He was unable to pick it up. 그는 그것을 주울 수가 없었습니다. Was unable to는 뭐뭇을 할 수 없었다는 의미이고 pick up은 줍다는 뜻인데 이때 대명사 it을 가운데에 써야 합니다. Pick up it으로 쓰면 틀립니다. But 하지만 he didn't look 그는 happy 행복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Upset 속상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A에 어울리는 말은 네, upset이겠죠. 그는 신발을 주울 수 없었지만 속상해 보이지 않았다는 내용이 어울립니다. Instead, he calmly took off his other shoe and threw it close to the first shoe. 대신에 그는 차분하게 그의 다른 신발을 벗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신발을 첫 번째 신발 가까이로 던졌습니다. Instead는 대신에 라는 접속사이고 calmly는 calm, 차분한 이라는 형용사에 ly를 붙인 부사 형태로 차분하게 라는 뜻입니다. 차분하게 took off, 신발을 벗었다는 뜻입니다. Threw는 throw의 과거형입니다. It은 그 나머지 신발을 뜻합니다. His friend asked, "Why did you do that?" 그의 친구가 물었습니다. 너는 왜 그런 행동을 했니? 이때 that은 앞에 나오는 다른 신발까지 벗어서 첫 번째 신발 근처로 던지는 그 행동을 뜻합니다. The man smiled. 그 남자는 미소 지었습니다. Well, a single shoe is useless to me. 단 하나의 신발은 나에게는 유용해, 유용하지 않아. 자, 어울리는 표현은 네, useless겠죠. 신발 한 짝은 나에게는 유용하지 않다는 말이 어울립니다. Useful은 유용한, useless는 유용하지 않은 이란 뜻입니다. After our train leaves, someone can pick up both shoes and wear them. 우리의 기차가 떠난 후에 누군가가 양쪽의 신발을 주워서 그것들을 신을 수 있잖아. Both shoes는 양쪽의 신발들을 뜻합니다. Them은 앞에 나온 both shoes를 가리킵니다.
The man was Mahatma Gandhi, the great Indian leader. 그 남자는 바로 인도의 유명한 리더 마하트마 간디였습니다. 이때 콤마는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동격의 콤마입니다. He believed that even the smallest act of kindness, happiness can be a great blessing to someone else. 그는 믿었습니다. That 뭐뭐라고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심지어 가장 작은 행동, 이러한 가장 작은 행동조차도, 자, 어떤 행동일까요? Kindness, 친절함, happiness, 행복함. 정답은 네, kindness가 되겠죠. 가장 작은 친절함의 이런 행동도 can be a great blessing, 큰 축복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에게. The smallest는 최상급으로 가장 작은이란 뜻입니다. Blessing은 축복입니다. How will you give someone a pair of shoes today? 어떻게 당신은 오늘 누군가에게 신발 한 켤레를 줄 건가요? Give는 사형식 수여 동사이고 간접 목적어 누구에게, 직접 목적어 신발 한 켤레를 로 쓰였습니다. 네, 마지막에 밑줄 친 부분의 의미는 어떤 뜻일까요? 네, 앞에 나왔던 것처럼 간디가 남에게 선행을 베풀기 위해서 신발을 던진 것에 비유해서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푼다는 의미입니다. 또는 친절한 행동을 한다는 뜻입니다.